어머, 비 온 다음이라 소나무 향이 향긋하네요. 여기 지금 해운대 달맞이 고개 쪽에 와 있거든요. 예, 저기 헉, 저거 제가 좋아하는 대구탕을 먹으러 왔는데 대구탕집 문 닫았어요. 아이고야, 대구탕 문 닫았네. 아, 엘씨티고요. 에이구, 다시 올라가야겠다. 벚꽃길인데 벚꽃은 다 사라졌네요. 벚나무길이에요. 벚꽃길은 아니고 벚나무길이에요. <laughs> 아, 깨우네요. 저기 스파 갔다 왔는데 뜨거운 물? 막 사십이 도 뜨거운 물에 들어갔다가 칠십 도 사우나 갔다가 헉, 찬물에 들어갔다가 그거를 왔다 갔다 했거든요. 헉, 그랬더니 몸이 완전 개운해요. 야, 개운한 그 느낌 알아요? <laughs> 아, 좋아. 완전 좋아. 어, 해운대가 살짝살짝 보이네. 어저께, 음, 어저께 못 먹은 대구탕 먹으러 갈 거예요. 대구탕이 아, 가게를 옮겼대요. 아, 진짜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제가 좋아하는 집인데. 참. 그래서 그 집으로 고고 고고 고고고 고고 하고 있어요. 고잉 고잉. 너무 예쁘죠? 햇살 사이로 비치는, 햇살 사이로? <laughs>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게 너무 예뻐요. 완전 예뻐요. 아, 룰루랄라 룰루랄라 빨리 가야지. 여기 부산에 뜬 고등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집 되게 맛있는데 사람들 줄 되게 많이 서 있어요 지금. 근데 제가 여기 왔던 그 청기와 대구탕 이쪽으로 이전했어요. 아, 줄 서야 되나 봐. 아, 줄 서야 되나 봐. 아, 맙소사. 돈 벌어가지고 일로 이사 왔나 봐요. 와, 빨리 가 줄 서야지. 일로 이사 오신 지 십삼 일 됐대요. 결제했어요. 제가 여기 고등어 집 좋아하거든요. 이 집 막 공사하고 있더니 일로 왔나 봐요. 어...
엘시티 바로 앞으로 이사 왔어요. 우와, 돈 진짜 많이 벌었나 보다. 여기 가격이 구천 원? 팔천 원일 거라고 했는데 구천 원 정도까지 올랐대요. 많이 올랐죠. 건물도 사서 이사 왔어요. 진짜 단골집 맛있을까? <laughs> 음, 우선 대구가 싱싱해요. 대구가 싱싱하고 반찬도 나쁘지 않고 그래요. 맛있는데 국물이 시원한 거 한번 먹어볼까? 오. 음. 좀 아쉬운 건 청양고추가 살짝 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죠. 아, 시원하다. 어. 와, 시원해. 음, 이사 왔는데 그릇은, 그릇도 다 가져왔나 봐요. 안 버렸구나. 그릇까지 이사를 했네. 여기 살코기 대구살을 발라가지고 청양고추 다대기가 있거든요. 다대기 살짝 올려서 먹으면 매콤하니 맛있어요. 칼칼하죠. 음, 맛있다. 음, 칼칼해. 음, 음. 다대기는 먹다가 넣을 거예요. 처음에는 슴슴하게 먹다가 나중에 칼칼하게. 음, 맛있다. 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 그릇 뚝딱 했네요. 와, 정말 많이 먹었다. 어제 먹은 술이 해장이 뚝 되는 것 같아요. 음. 저기 바로 앞에 해운대 바다도 보이고요. 잘 먹었습니다.